부분에 대해서 가능한 부서는 저희 엔젤센터에서 확인되지 않습니다, 고객님.
그럼 어디다 물어봐요?
죄송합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어렵다는 거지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어렵다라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확실히 그렇게 애매모호한 대답하지 마시고 어려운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네, 교환이라든지 교환이라 거의 교환이라든지 환불에 관련해서는 저희 고객센터에서는 답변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고객님.
그러면 내가 물어보는 게 아이, 거기에 또 환불해달라는 게 아니고, 아 그럼 제가 어디, 아, 참 이해가 안 가네. 아, 예를 들어서 당신이 물건을 샀어요. 팀장님이 예를 들어 핸드폰을 샀어요.
네.
그럼 핸드폰을 교환받을 수 있도록 물어보는 것이 고객센터죠.
네, 고객님.
그런데 차를 샀어요. 차를 환불하거나 교환하고 싶어요. 수리를 하고 싶으면 정비센터에 물어보면 되는 거고, 교환하고 싶으면 고객센터가 아니면 어디다 물어보는 거냐고요.
고객 당연히 확인이 되었다면 저희도 고객님께 안내를 드렸겠죠, 고객님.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아니, 그러면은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지금 팀장님이 물건을 사서 물건을 교환받으러 가는데 고객센터를 갔는데 고객센터에서는 환불이나 이런 거에 대한 답변을 줄 수가 없는 곳이라고 얘기하면 팀장님 무슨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실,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아, 그래요? 아, 고객센터는 거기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갈게요 하고 그러면 갈 것 같아요? 아니잖아요. 저, 저거 지금 저한테 전화를 끊으라는 소리 같은데, 아니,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러면 가실 거냐고요. 상식, 뭐, 삼성 핸드폰을 샀는데 고객센터 가서 환불을 해달라. 문제가 있다. 아, 근데 고객센터에서는 환불이나 교환은 그거에 대한 답변을 줄 수 없는 곳이다. 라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확인은 안 된다. 그럼 어디 가서 물어봐요? 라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팀장님이. 그런데 그거는 답변을 줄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어디를 가야 되냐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당연하게. 그런데 아무 답변도 안 나와요. 그럼 집에 그냥 빠꾸에서 아, 이거, 이거 샀는데 물건이 이상하니까 내가 써야 되는구나 하고 집에 가실 거냐는 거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저한테 상식적인 반응을 요구를 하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네, 고객님 말씀은 알겠습니다만 확인이 되지 않은 저희도 어떻게 답변을 드리겠습니까, 고객님. 당연히 저희 고객센터에서 교환이나 환불에 대해서 답변을 진행했다라면 고객님께 그에 대한 답변을 드렸을 겁니다, 고객님.
<laughs> 나 어이가 없네. 아니, 말이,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상식, 아니, 상식적으로 이해가 돼요? 팀장님 이해돼요? 고객, 고객이 문제가 있는데 그거를 해결하지 못하고 지금 전화를 끊으라고 하는 건데, 그럼 대체도 아무것도 없고, 그럼 결론적으로 저보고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죄송합니다만 본
확인할 수 있는 곳이 고객센터가 안 되면, 그러니까 본사를 가라는 건지 아니면 물건을 산 곳으로 가라는 건지, 그 답변도 못 해주면은 지금 제 발을 묶어놓겠다는 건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 아니, 생각을 해봐요. 지금 제가 전화를 끊을 수 있겠냐고요. 저는 이 전...
부분에 대해서 가능한 부서는 저희 엔젤센터에서 확인되지 않습니다, 고객님.
그럼 어디다